빨리 말씀드린 이유는 어쨌든 앵콜 때 여러분이 절 찍을 수 있잖아요. 근데 오늘은 팬콘이잖아요. 근데 평소에 콘서트처럼 한 두세 곡 이렇게 찍으면 너무 아까울 것 같아서 지금부터 쭉 찍으시면 됩니다. 그리고 곡들이 굉장히 많이 남아 있습니다. 그러니까 잘 찍어주세요, 여러분. 첫 번째 곡은 센치 너랑 밤새고 싶어 들려드렸습니다. 좋았나요? 두 번째 곡은 제가 드럼으로 함께한 여러분이 메인 보컬로 참여해주신 죽겠네였습니다. 좋았나요? 제가 드럼을 원래도 칠 줄은 알았는데 무대에서 진짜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. 그래서 막상 또 앉으니까 너무 또 떨리고 긴장해서. 근데 보기 좋았나요? 감사합니다. 다음에 좀 더 열심히 해서 더 또 준비해서 더 멋있게 준비해서 오겠습니다. 제가 드럼 칠 거라고는 아무도 예상 못했죠. 기억에 남을 만한가요? 감사합니다. 다음 곡들은 좀 제가 힘을 많이 내야 되는 곡들이고, 특히 바로 불러드릴 다음 곡은 여러분이 좀 노래를 많이 불렀으면 좋겠습니다. 죽겠네 때도 메인 보컬 해주셨겠지만 이번에는 저랑 약간 콜라보한다 느낌으로, 왜냐면은 다음 곡은 정말 어디 내놔도 부끄럽지 않은 10cm의 히트곡이거든요. 근데 이거를 그냥 하는 거는 이 팬콘의 취지에 좀 안 맞는 것 같아서 여러분이랑 이렇게 나눠서 부르겠습니다. 할 수 있죠, 여러분? 다음 곡 들려드리겠습니다.